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강현수의 실전 파워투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요. 저희 방송에서는 실전 매매, 종목 추천, 교육, 시황, 투자의 모든 것을 전해드리는 멀티 방송입니다. 실전 프로, 실전 고수가 되고 싶다. 강현수와 동행하시면 그 답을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가지고 10계명, 투자 10계명 중에 6번, 7번, 8번, 9번, 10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투자 10계명 6번은 자신만의 수익 모델을 가져라. 자신만의 수익 모델을 가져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6번 자신만의 수익 모델을 가져라. 나는 저평가주를 좋아해. 나는 고평가라도 성장성이 있는 걸 좋아해. 나는 자산 가치가 있는 걸 좋아해. 나는 바닥주를 좋아해. 나는 급등주를 좋아해. 나는 테마주를 좋아해. 자신만의 수익 모델을 가져라. 자기에게 맞는 종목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선택해야지. 어떻게 내가 급등주도 먹고 가치주도 먹고 성장주도 먹고 테마주도 먹고 어떻게 다 먹냐고. 움직임이 다른데. 그죠? 사람은 DNA가 다 다르듯이 성격 또한 다 다릅니다. 투자의 스타일도 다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기 몸에 맞는 기법을 개발하고 자기 몸에 맞는 기법을 어떻다? 내가 취하도록 노력을 해야지. 오케이? 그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만의 수익 모델을 가져라. 굉장히 중요한 말이고요. 일곱 번째, 예측하지 마라. 여러분들이 예측한다고 그대로 가던가요? 예측하지 마라. 여러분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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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것이다. 그렇게 가던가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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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여러분들 손절, 여러분들 이렇게 갈 것이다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경우도 많죠. 이렇게 가는 경우도 많죠. 그럼 어떻다? 예측을 안 해야지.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갈 걸 예상했는데 이렇게 가. 그럼 어떻다? 여기서 손절을 해야지. 예측을 하지 말란 말은 장 앞에 겸손하라. 예측을 하지 말란 말은 장을 두려워해라. 예측을 하지 말란 말은 이 시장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아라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로스차일드 가문의 투자금을 받아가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예측이 가능해요. 왜냐? 모든 시세를 handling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절대 예측하면 안 되고 대응을 해야 된다. 대응한단 말은 무슨 말이다? 대응한단 말은 무슨 말이다? 이거는 이제 이 차트는 한국 사이버 결제 내가 여러분들에게 몇 주 전에 추천한 건데, 이게 추세가 오를 것 같고 실적도 좋다. 앞으로 언택주다. 전망이 있다. 그럼 이런 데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먹잖아요. 그러면 어떻다? 대응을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내가 추천했겠습니까? 안 하지. 얘는 지하 1층, 지하 2층 어디까지 떨어질지도 모르는데. Understand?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예측을 하지 마라. 섣부른 예측하지 마라. 그것도 오랜 실전 매매 해보면 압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를 듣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십계명 여덟 번째, 놀이하듯 즐겨라. 놀이하듯 즐겨라. 우리 제자들이 내 옆에서 매매하는 거 우리 사무실 보면 참 쉽게 쉽게 매매한다 그래요. 그 놀이하듯 즐겨야지. 즐기지 않으면은 오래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을 타고난 사람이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보다 이깁니다. 타고난 사람보다 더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이에요. 즐기는 사람. 즐기는 사람은 아무리 일을 열심히 해도, 즐기는 사람은 아무리 열심히 매매를 해도 피곤하지가 않아요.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즐겨야 돼. 즐기고 누려야 된다. 그러려면 어떻다? 알아야 된다. 무엇을? 투자의 세계를. 잘 모르는데요? 너무 어려운데요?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에 들어오시면 다 해결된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투자 십계명 아홉 번째. 아홉 번째, 분석 알고 난 후 잊어버려라. 아, 이거는 또 무슨 말인데? 아, 어려운 말이네. 그러면 우리 그 방송을 보고 강현수 TV를 보고 분석을 배웠는데 잊어버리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이런 말 있죠. 바둑에서 정석을 외우고 나서 잊어버리라 이런 말이 있어요.
정석을 외우고 나서 잊어버리라. 그런 말이죠. 그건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저 강의를 듣고 소화를 시키고 나면은 자기 스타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기만의 스타일이 만들어집니다. 그죠? 그럼 어때요? 분석을 알고 나서 잊어버리고 자기 것을 이제 개발하는 단계로 들어간다. 이 뜻입니다. 그 말을 알아들어야지. 그죠? 예? 딸꾹질 나니까 음료수 한잔 하고요. 자, 그래서 분석 알고 난 후 잊어버리라. 이것도 무슨 말인가? 이게 이해가 안 가는 사람도 있을 거고, 내공이 있는 사람은 금방 알아들을 것이고, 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10번 투자 십계명 10번. 칼을 서는 시간보다 칼을 가는 시간이 더 길다. 칼을 서는 시간보다 칼을 가는 시간이 더 길 수가 있다. 무슨 말인데 이 말은? 아, 연구하고 공부하고 준비하는 시간이 길 수가 있구나. 그 시간을 단축시키고 싶다. 그러면 저 방송을 들으면 되지. 이렇게 오래 걸릴 거를 어떻다 이렇게 단축시키잖아요. 단축. 뭐 여러분들 수강료 내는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길게 방송을 듣고 알아야 될 거를 이렇게 단축시켜서 핵심만 내가 해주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면 해결 다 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투자 십계명 마지막, 칼을 서는 시간보다 칼을 가는 시간이 더 길 수가 있다. 그 다음에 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투자 십계명 외에 팁으로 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좌우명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은, 항상 최악에 대비하라. 항상 최악에 대비하라. 항상 최악을 생각하라. 항상 최악에 대비하라. 이해가십니까? 살아남아야 좋은 날을 본다. 여러분들이 살아남아야 좋은 날을 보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서 즐기면서 성공을 하고 행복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데, 살아남지 않으면은 내가 실력을 키워서 도전할 수 있는 그 기회조차도 박탈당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제가 앞 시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손절매는 매일 하는 것이다. 내가 실전 매매를 보여주는 게 뭔데? 내가 매일 손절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수익이 나잖아요. 손실이 많이 났다가도, 금요일 날도 그렇잖아요. 손실이 많이 났다가도 새벽 5시까지 매매했어도 내가 만회를 하잖아요.
그러면 되는 거지. 그 와중에 손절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여러분? 손절은 매일 하는 것입니다. 손절은 어떻다? 손절은 매일 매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최악에 대비하라. 아시겠습니까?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현수입니다.